기출문제를 풀다가 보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혹해요. 자, 작년도에 킬러 문제가 10문제가 나왔으면 올해 10문제 그게 안 나오잖아.
그렇죠. 절대로 안 나오죠.
근데 처음 공부한 사람들은 그 기출문제 갖고 어떻게든 풀려고 해요. 근데 수업 시간에 이거 풀지 마시고 이거 보지도 마.
예.
내가 눈 안 걸린다고 하거든요. 이거 눈 안 걸립니다.
예.
이런 거. 안 걸리니까 보지 마세요.
어, 어,
이렇게 넘어가는데 근데 어떤 분들은 그걸 또 파요. 왜?
음, 음,
2차만 하니까. 파야 되는 이유가 자기는 완벽하게 맞추고 싶대.
음.
그럼 점수 안 나오는 거야.
만약에 이제 풀려고 접근하면 거기에서 페이스에 말려버리거든요. 그러면 실제 실력보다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그래서 이제 거기서 당황하고 멘탈 털리고.
그래서 올해는 그런 부분들 좀 말씀 많이 해주실 거죠.
저는 모의고사 만약에 내면 마지막 시험에서는 10개 정도 냈거든요. 사람들이 느끼는 거야. 아, 이게 진짜 시험장에서 이런 느낌이 있겠다. 근데 쉬운 건 되게 쉬운 거 냈거든요. 그럼 자기가 맞출 수 있는 걸 맞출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 되고 점프해서 넘어가고 점프해서 넘어가는 연습이 안 된 상태니까 실제 시험 가가지고 그때 가서 당황하는 거예요. 62.5점이면 공법 정말 잘한 거거든. 틀려라 하는 문제는 틀리면 되는 겁니다.